안녕하세요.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저는 또바기 마을의 주인장 또바기라고 합니다. 오늘은 사월 첫째 주 최종 정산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가계부로 넘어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오늘은 금, 토, 일, 오일, 육일, 칠일 요 삼 일간의 금액을 정산하는 날이고요. 어, 보시다시피 일단은 일요일에 무지출 그 도장이 찍혀는 있는데 이거를 무지출이라고 해도 괜찮을지는 이제 뒤에 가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 세모 표시는요, 어, 제 동생이 이제 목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밤까지 여행을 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서 아이들이 이제 조카 두 명이 등하원하고 자고 이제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표시를 해둔 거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예산을 따로 잡고 이거를 아이들이 있는 동안 거기에서만 지출을 하고 생활비, 아니, 예산은 따로 이제 사용을 할지 아니면 그냥 일주일 예산으로 사용을 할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냥 일주일 예산으로 이제 지출을 하고 하는 게, 어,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따로 예산을 잡아주진 않았습니다. 그럼 바로 세부적 항목으로 넘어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사월 오일 금요일에는요, 오천오백 원 그리고 삼천삼백 원 총 팔천팔백 원의 지출이 있었고, 어, 비빔면 그 다섯 개 들어있는 한 봉지를 샀어요. 그래서 오천오백 원, 그리고 아이, 애기들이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다고 해서 제가 약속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주고, 다음에 그 제가 먹고 싶은 간식 하나 해가지고 삼천삼백 원 네, 지출이 있었고요. 사월 육일에는 총 칠만 칠천백 원의 지출이 있었는데 라라코스트라는 양식당을 갔어요. 여기가 이제 애기들 노는 놀이방이 있어가지고 밥 먹기 괜찮은 곳이라서 점심에 여기로 가서 점심을 먹었는데 이제 여기서 칠 목적 저축에서 사용하지 말고 일주일 동안 이 생활하기로 했던 요일 예산, 비상금, 뭐 약속비 여기에서만 지출해보자 해서 한번 짜보았습니다. 그렇게 여기서 팔천팔백 원 사용하고 남은 육천이백 원과 토요일 예산 만 오천 원, 그리고 일요일 예산에서 팔천칠백 원을 끌어다 쓰고 그렇게 이만 구천구백 원을 채웠고요. 비상금 삼만 원, 약속비 만 칠천이백 원 사용해서 총 칠만 칠천백 원을 맞게 지출을 하였습니다. 목적 저축 없이 지출을 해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요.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일요일에는 제가 지출한 게 없어서 일단 무지출로 찍긴 했는데 어, 끌어다 썼기 때문에 무지출이지만 무지출이 아닌 무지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에 수입을 한번 생각해 살펴보자면은 일단 사월 일일 월요일에 알라딘에서 책을 판매하고 삼천육백 원의 수입이 있었고요. 사월 사일에 그 영상을 찍고 나서 아빠한테 만 팔천백 원에 그 용돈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번 주 총 수입은 이만 이만 천칠백 원이고요. 지출은 십칠만 팔, 십칠만 팔천백 원입니다. 그래도 저번 주에 비하면은 많이 줄었죠? 음, 그래도 많이 줄, 더 줄여야 되는데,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일주일 예산 들고 올게요. 그럼 바로 요 예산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은 금요일은 영 원, 토요일도 영 원, 일요일은 육천삼백 원. 그 다음에 금액 꺼내주고요. 육천삼백 원. 일요일. 그 다음에 비상금은 삼만 원 모두 다 사용해서 빼줄 돈이 없고요. 약속비도 다 사용해서 오만 원 다 사용해서 없고요. 수입은 이만 천칠백 원 있었습니다.
다시 넣어두고, 그러면 여기에 삼천육백 원, 만 팔천백 원 하면 딱 이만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금통에 넣어줄 돈이 없고요. 어, 요 돈들을 저축해주기 전에 예산을 먼저 짜보도록 할게요. 한 달 바인더 가지고 올게요. 한 달 바인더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 달 바인더에서 이제 한번 꺼내볼게요. 둘째 주 요일 예산은 십일만 원이고요. 다음에 비상금, 비상금은 동일하게 삼만 원 책정해 줄 거고요. 삼만 원. 그 다음에 약속비도 동일하게 오만 원 책정해 주겠습니다. 여기에는 나중에 제가 적어줄게요. 한 달 바인더 넣고 잔돈 교체하고 다시 만나요. 일단 총 예산이 얼마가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오만 원, 삼만 원, 이, 삼, 사, 오, 육, 육만 원, 일, 이, 삼, 사, 오, 오만 원. 그래서 총 십구만 원입니다. 만 원짜리가 부족해서 부득이하게 오천 원짜리로 예산을 함께 짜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지우고 다시 넣어야 되니까 빼줄게요. 그럼 바로 넣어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만 오천 원, 수요일, 아니 화요일 만 오천 원, 목요일, 수요일 이만 원, 목요일 만 오천 원, 금요일 만 오천 원, 토요일 만 오천 원, 일요일 만 오천 원, 그리고 비상금 삼만 원, 약속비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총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그다음에 삼만 원, 오만 원 해서 모든 사월 둘째 주 예산까지 짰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축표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저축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기 전에 미리 어디에 얼마나 저축을 할지 미리 살펴볼게요. 일단 기, 오늘은 뿔미 바인더에는 넣어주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기타 바인더에는 현금 생활에만 만 원 넣어줘서 기타 바인더에는 총 만 원이 들어갈 거고요. 저축 챌린지에는 집밥일지에 만 원, 선인장에 삼천 원, 백만 원 모으기에 오천 원 해서 총 만 팔천 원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어, 이제 요 저축할 바인더들 모두 꺼내서 다시 돌아올게요. 네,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기타 바인더를 가지고 올게요. 기타 바인더에는 요 현금 생활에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에 만 원을 더해서 이만 원. 그러면 기타 바인더는 끝났습니다. 넣어주고 올게요. 저축 챌린지 바인더 첫 번째입니다. 여기는 집밥일지가 들어있는 바인더입니다. 여기에 요 떡국을 먹어줄게요. 그러면 마지막에는 만 오천 원이 넣어지게 되고요. 이제 팔천 원만 더 모으면 동생 생일을 위한 준비가 끝나겠네요. 여기에 얼마가, 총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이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구만 이천 원이네요.
자, 그러면 요 바인더도 넣고 다음 챌린지 바인더를 가지고 올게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에는 선인장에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선인장에 삼천 원을 넣어줄 겁니다. 이만 육천 원이 되네요. 그러면 잔돈을 교체하고 올게요. 잔돈을 교체하고 왔습니다. 이만 육천 원이고요. 삼천 원 빼줄게요. 이제 이만 육천 원에 넣어줬으니 이만 육천 원을 색칠을 해야겠죠? 어디에다가 색칠을 해줄 거냐면요. 지금 삼천 원짜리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거에 색칠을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얼마였죠? 이만 육천 원. 이십육 케이 적어주고 삼천 원 빼줬고요. 이제 요 아이도 넣고 다음 마지막 바인더를 들고 오겠습니다. 마지막 바인더는 요 아이입니다. 블링블링. 여기에서 백만 원 모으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남은 오천 원을 넣어줄게요. 원래 같았으면 이걸 잔돈을 바꿔줬겠지만 만 원짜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얘는 그냥 넣어주도록 할게요. 만 원짜리를 더 구매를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오천 원짜리랑 다른 것들도 있으니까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 장바구니에 담아두기는 했었거든, 했거든요. <laughs> 이렇게 오천 원까지 모두 저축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 정리하고 다시 만나요.
돌아왔습니다. 일단 뽀미 바인더에는 제가 오늘 넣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금액을 그대로 적어줬는데, 어, 저 일, 일 차 저축 때 제가 여기를 잘못 더해줬더라고요, 총액을. 그래서 다시 새로 고쳐줬습니다. 그건 참, 그 점 참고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뽀미 바인더에는 총 십만 오천 원이 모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타 바인더부터 얼마가 있는지 체크를 해볼게요. 백, 아니, 십삼만 오천 원. 다음은 저축 챌린지입니다. 삼십육만 팔천 원. 제가 미리 적어놨네요. 네, 요 금액이 맞는지 다시 전 계산을 해볼게요. 뽀미에 백오, 기타에 백삼십오, 저축 챌린지에 삼백육십팔 하면 육백팔 케이 맞고요. 사월 총 저축액은 일 차 저축 때 오만 원, 오만 원, 이 차 저축 때 이십팔 케이 이만 팔천 원, 해서 칠만 팔천 원이 모두 맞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있는 아이들 모두 정돈하고 다시 만나요. 네, 모두 정리를 마치고 왔습니다. 사월, 여러분의 사월 첫째 주는 어떠셨나요? 어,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셨기를 바랍니다. <laughs> 사월 둘째 주도, 사월 첫째 주 잘 마무리하시고 사월 둘째 주도 함께 힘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또바기 마을에 놀러와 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도 또바기 마을에 또 놀러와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